올라
올라
올라 올라 올라. 방목하는 것 같아 나는. 조금 음, 너는 너고 나는 나다. 우리는 인생을 다르게 살아왔다.
음, 난 통제에 가까운 것 같아. 난 나를 나만 바라봐주는 남자가 좋거든.
내가 구속받는 걸 싫어해서 방목형이긴 한데 근데 난 또 질투가 많아.
그래도 통제형에 가까운 편인 것 같아.
나는 방목형.
방목형.
응.
방목형도 아닌 통제형도 아닌 나는 대관령 양떼 목장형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. 밥이야 뭐.
당연한 거 아닌가.
같이 밥 먹기 쌉 가능, 쌉 가능. 밥은 뭐 얼마든지 먹어도 돼.
고급 레스토랑.
아, 뭐 쌉 가능, 쌉 가능. 다 먹어도 돼. 심지어 그 남사친이 내 여자친구 좋아한다 해도 괜찮을 것 같아.
파스타는 좀 안 되지 않나.
왜?
데이트 할 때 먹는 음식 중에 가장 좀 시그니처한 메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.
아. 식상하다, 식상하다.
어, 그러니까 파스타 돼 되는데 라라코스트 싹 가능.
아.
서가앤쿡 싹 가능. 해쉬 싹 가능. 근데 뭐 개인 있잖아. 뭐 저, 주택 개조해가지고 막 예쁘게 해가지고 진짜 절대 안 돼.
어.
절대 안 돼.
아.
분위기 있으면 안 돼. 약간 그냥 학교 앞 밥집?
아, 분위기 안 돼?
딱 이 정도에서 삼십 분 안에 먹고 나올 수 있는.
음. 음.
가능.
커피는 오히려 밥보다 더 괜찮은 것 같은데.
오랜만에 만났으니까 카페 가서 얘기할 수 있고 이 정도는 난 완전 괜찮다고 생각해.
그 정도. 음, 나도.
스타벅스, 투썸 플레이스, 이디야 커피 많잖아.
아까부터
프랜차이즈 얼마나 많아.
갬성 카페 이런 거 안 돼?
어, 개인 카페 절대 안 돼.
아.
주택 개조 절대 안 돼. 막 이름에.
그놈의 주택 개조.
어, 어, 절, 절대 안 돼. 절대 안 돼.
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별로네.
어, 그러니까. 너무 너무 쉽다 문제가.
아씨. 밤과 술과 이성이 있으면 역사는 이루어진다고 했어. 어, 안 돼. 안 돼. 절대 안 돼.
술은 나도 먹기 때문에. 나도 남사친이랑 자주 먹기 때문에.
음.
어. <laughs> 왜, 왜, 왜? 너 여사친이랑 술 먹구나.
술을 또 좋아해.
와, 내로남불이었네.
내로남불이 아니고.
와, 진짜 이런 애들이랑 연애하면 개 피곤해져, 진짜로.
내로남불이 아니고.
근데 난 단체는 괜찮아. 단체 다 같이 먹는 건 괜찮아.
아, 그건 무조건. 근데 초코에몽 사러 가면 안 돼.
둘이 둘이 나가지 마.
어, 둘이, 아, 아, 그건 안 돼.
나가지 마.
초코에몽 사러 가면 안 돼.
어, 안 돼, 안 돼.
난 술보다 초코에몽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생각하거든.
술은 곱게, 집도 곱게.
곱게. 맞아, 맞아. 아니 뭐 뭐.
가능할 것 같아.
왜, 왜, 왜? 왜? <laughs> 한 사람한테만 물어보면 이게 주관적인 입장이잖아. 근데 여러 명한테 물어봐서 객관적인 입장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해.
그냥 우리 스토리에 좋은 기능 많잖아. 투표할 수도 있고.
그 너무 가- 너무 관종 같잖아. 어. 야, 뭘로 프로필 사진 할까요?
보낼 수 있잖아. 이제 그럼 친한 친구로 올리는 거지.
카톡으로 보내면 저장을 할 수 있잖아. 그래서 그럼 짝사랑의 시작이 될 수 있잖아.
나 바디 프로필도 상관없어. 어차피 프사에 올릴 거잖아. 어차피 프사에 올리면 다 봐. 야, 요즘엔 카톡에 그거 알지? 업데이트된 친구. 야, 야.
나는 세모로 할게.
어, 나도 이거 세모로 할게.
근데 아 잠깐만 이렇게 안 돼.
귀지를 공유하는 사이여야 돼? 굳이?
그러니까 귀지를 공유한 사이여야 해?
이어폰 같이 끼다 보면 막 이렇게 아야 멀리 떨어지지 마, 아야 멀리 떨어지지 마 이러면서 막 붙어있게 되고.
야, 끊긴다, 끊긴다.
아 그러니까 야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된다니까?
끊긴다.
어, 그러다 보면 웃음꽃이 피고 어 얘 웃는 게 예쁘네?
음.
이렇게 되고.
안돼 아티스트 적재 멜로망스 뭐 뭐 볼빨간 사춘기 절대 안 나랑 같이 걸 왜 걸어 나랑 같이 난리야 이거 요거 요거 요거.
뭔데? 아. 아. 밥 위에 얹어주는 거라고?
사실 나도.
난 이건 뭐 가능.
나는 요것도 세모할게.
나는 뭐 괜찮아.
친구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떼주는 게 난 내 여자친구가 센스 있어 보여서 어 역시 눈치 빠른 내 여자친구, 역시 센스 있는 내 여자친구.
역시 남사친을 잘 도와주는 여자친구. <laughs>
진짜 친한 친구 잡아주면 뭐 오케이 잡. 근데 밥 위에 올려준다거나 몰라가지고 밥 위에 어디를 올려?
어, 밥이 그건 안 돼. 어, 진짜 안 돼.
아, 밥은 너무 개인적인 공간이, 그 개인적 영, 어, 너무 침 그거는 거의 뭐 핵 미사일 쏘았지 방금.
어. 침범했어, 침범했어. 어, 어.
나도 요거 세모라. 세모가 맞네.
난 이거 괜찮아.
피라미드 이거.
밤, 밤이잖아, 밤. 저 퇴근길.
어, 태, 보통 퇴근길이잖아.
안 돼. 기분도 좋고, 분위기도 좋고.
왜 안 돼?
차는 아 차는 좁잖아.
얼마나 이상한 생각을 하길래 안 돼? 저런 게 무슨 상관? 야, 그렇게 치면 지하철 만약에 같이 가.
둘이 아아 아.
지하철 같이 가. 붙어.
둘이 있잖아.
뭔 상관이야?
둘이 있잖아.
왜? 넌 둘이 있을 때마다 뭐 하나 보네?
그게 아니고
그냥 오겠냐고. 오늘 어땠어요? 어, 후진 좀 할게요. 턱선, 턱선 한번 보여주고 그런 일이 생기겠지?
난 사실 이거 왜 더 된다고 하냐면 내가 많이 얻어 타고 다닌 적이 많거든. 야!
쓰레기네.
왜 쓰레기야? 내가 만약에 얻어 타고!
꼬리 쳤네.
야! 와!
땀.
미쳤나, 진짜, 어디.
에바야.
미친 거. 군기가 아 군기래 이씨.
이렇게까지 방목형인 나한테도 이게 X면은 진짜 이건 그냥 아니야.
어 이거 이거
심지어, <laughs> 심지어 발라주면 어떡해?
차라리 뽀뽀를 해라, 뽀뽀를.
애초에 립밤이란 그 도구가 약간 그 나만의 부위에 바르는 거기 때문에 예민한 의미가 담- 담겨 있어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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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맞아.
우리 초등학교 때 립밤 같이 쓰거나 물통 같이 쓰잖아? 그럼 간접 키스로 그 다음날 바로 결혼했어.
야, 이거 혈액형 물어봐야 돼, 무조건.
그러니까 무슨 이렇게 물어보고 어?
야, 혈액형 뭐야, 혈액형 뭐야.
너네 어 가정에서 가정에서 이러고 막 칠판에다가 김수현 하트 누구 적어가지고 갑자기 결혼해 둘이.
맞아, 맞아.
야, 넌 너무 했어. <laughs>
인정할게. 나는 통제를 좀 많이 하는 편이야.
대관령까지는 아니고 그 서울대공원 <laughs> 양대 목장이 아닌가 저는 약간 좁아졌네.
나는, 나는 많이 방목하지 않나? 나는, 난 다 되는 거야, 거의.
이 정도면 되게 어.
어, 친구야. 어, 나도 알아. 내 여자친구가 많이 매력적인 거. <laughs> 근데 나 정도 매력 있어야 이 친구 만날 수 있거든. 그러니까 그만 넘보고 <laughs> 내가 질투 그만하게 적정한 거리 유지해줬으면 좋겠다. 새해 복 많이 받아.
와, 이걸 내가 듣고 있어도 되는 그런 건가?